안녕하세요. 골드나라 배재한입니다. 유튜브를 엊그제 시작을 했는데요. 실제적으로 모르는 사람들이나 멀리 계신 분들보다 페이스북에도 올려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인들 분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또 들어보시기도 하고, 실제 또 아는 후배가 좋은 영상 봤다면서 메이플 은화를 또 사가기도 하고 문의도 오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약속드린 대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실물금 투자 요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제 아는 지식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금에 대해서 얘기하는 유튜브들이 많고 다른 분들이 많은데 실물금을 다뤄보지 않는 분들이에요. 경제 분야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로 금 장사를 하면서 소비자들과 고객들과 유통을 하면서 일어나는 현상들, 굉장히 궁금했던 그런 부분들을 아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그런 분들이 아마 조금이라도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첫 번째로 제일 먼저 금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아주 실제적인 거, 실전적인 것까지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희들은 유튜브를 잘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편집도 <laughs> 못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통이라 그러나요? 그냥 일체로 쭉 해가지고 동영상을 촬영하고 그대로 올리는 그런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익숙해지고 요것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또 조언을 받고 또 조금 더 세련되게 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한국금거래소 3M 차트예요. 한국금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건데, 한국금거래소가 국내에서 제일 큰 금유통 제조사죠. 연 매출이 1조 이상이 넘어가니까 거대한 공룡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의 금시장을 좌지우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참고하실 게 뭐냐면은 금시세가 여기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gold 해가지고 1228.57 이렇게 나와 있죠. 어제 대비 6.37 불 올랐다는 얘기죠. 달러 6.37달러 올랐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금시세를 형성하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국제금시세, 지금 보시는 1227.90 요거하고, 그 다음에 환율. 국제금시세를 이제 우리나라 원화로 환산을 해서 금 가격을 매게 되기 때문에 환율, 이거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1227.65, 요거는 1트로이 온스당입니다. 1트로이 온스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31.1g입니다. 그러면은 1228.31 나누기 31.1을 하면은 그람당 단가가 나오겠죠. 거기서 환율을 바로 곱해버립니다. 환율을 바로 곱하면은 국제금시세, 기준 시세가 나옵니다. 대략 한번 해볼까요? 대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1228.79 나누기 31.1 하면은 39.51 여기 나오죠. 여기서 이게 1g당 달러 가격입니다. 여기서 우리나라 환율을 곱해 볼게요. 1131.79 이렇게 하면은 그람당 44718, 44,718.07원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나옵니다. 요거는 기준 시세가 되는 금액이에요. 자, 여기서 어떻게 가격이 형성되냐면은 우리나라는 주로 한돈 가격을 이렇게 매기지 않습니까? 일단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하고, 요거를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 금시세를 검색하는 곳은 어디냐면은 단연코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그래서 네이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검색창에 금시세 하고 쳐봤습니다. 이렇게 쳐보니까 쭉 나오고요. 이 화면을 많이들 보세요. 근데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44672, 44718 제가 계산한 거랑 비슷하게 나왔죠. 요게 이제 약간의 이제 오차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기준 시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실물금이 거래되는 거는 아니에요. 요거는 말 그대로 지수 상태이기 때문에 달러, 쉽게 표현하면 달러 있죠. 달러 사고 팔고 할 때 기준 환율이 되는 거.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보신 거 1131.79 요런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현재 여기서 이제 금을 살 때, 팔 때 요런 시세가 차이가 나겠죠. 은행도 마찬가지로 금 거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통 과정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금은, 우리나라의 금은 모든 이거를 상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10%를 부과를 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실제로 조금 차이가 나긴 납니다. 나는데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살 수 있냐고 물어보면 그거는 못 사죠. 대한민국 어디 가서도 못 사고, 여기서 뭐 그램당 이제 1g당 되어 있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1000g 해보겠습니다. 1000g 하면은 1kg입니다. 1kg면 가격이 4467만 2,940원 나옵니다. 야, 왜 이 금액에 뭐 금을 못 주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할 말이 없는 거죠. 이 부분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조금 이따 이제 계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보면 하도 민원이 많으니까 네이버 측에 사람들이 막 물어보고 막 그 시세랑 다르다고 막 이렇게 해서 따진 사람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또 얼마 전부터 금 소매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은 서울 기준으로 소매가가 19만 8,550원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3.75g 한 돈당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 주로 쓰는 거죠. 그러면 19만 8,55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금액을 가지고 요 금액이 나오게 된 거는 대략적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기준 시세가 44,672원이에요. 이 금액대로 따라가면은 44672.94. 요거 여기서 1g이잖아요. 여기서 요게 3.75로 곱해보면 돼요. 곱하기 3.75. 그러면은 16만 7,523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19만 8,550원이 나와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 시세가 되는 그냥 지수 상태예요. 그냥 요걸 보시면 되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부가가치세 10%가 붙는다고 가정하면은 1.1, 10% 곱하면 1.1이거든요. 그러면은 18만 4,275원 나와요. 그리고 금을 외국에서 수입을 하고 수입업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제조업자들이 있고, 유통이 있고, 소매까지 있고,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략 여기에서 5%에서 7% 잡는데 한 6% 정도 잡아볼게요. 곱하기 1.06 이렇게 하시면은 금액이 19만 5,332원 나와요. 요거는 소매 시세니까 금액이 조금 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한국금거래소 기준 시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현재 내가 살 때 부가세 별도로 18만 3,500원이에요. 18만 3,500원 곱하기 1.1 하시면은 20만 1,850원 이렇게 나와요. 부가가치세 포함을 해서 이제 이 금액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이 금액이랑 이제 이 금액이랑 비슷하게 나왔죠. 비슷하게 나왔는데 여기서 차이가 있는데, 이게 여기가 더 싸지 않냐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18만 3,500원 되는 기준 시세는 고객님들이 한 돈을 살지 1g을 살지 100g을 살지 10돈을 살지 1000g을 살지 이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시세로 작용을 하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금액 기준대로 하면은 20만 1,850원 10돈 사시려면은 부가세 포함됐으니까 곱하기 10돈, 만약에 만드는 공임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요 금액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골드바 시세를 보면은 자세한 시세들이 나와 있는데 10돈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10돈 기준으로 보시면은 오늘 197만 1,000원이에요. 그러면은 이 201만 8,500원보다 더 다운됐잖아요. 부가세 포함해서 19만 7,100원이라는 얘기거든요. 돈당. 그죠? 그러면 요 금액보다 또 싸죠. 그러니까 그 기준이 흔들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돈당 가격이, 그람당 가격이 인하된다고 보시면 돼요. 많이 사니까. 자, 그러면 100g 한번 비교해 볼게요. 100g이 오늘 522만 8,000원이에요. 그러면 100g 한 돈에 3.75g이니까 3.75 하면 돈수가 나와요. 흔히들 얘기하는 26.6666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편의상 26.667 정도로 해볼게요. 522만 8,000원 나누기 26.667 이러면은 돈당 가격이 부가세 포함해서 19만 6,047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얘네보다 또 더 싸졌죠. 그럼 또 키로바로 가면 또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금시세가 이렇게 형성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물금에서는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금시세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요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금시세라는 거는 금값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국제금시세가 올라간다. 그리고 환율에 또 정비례하는 거죠. 원화 가치가 급락을 해서 환율이 오르잖아요. 오르면은 금값이 그대로 정비례해서 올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외환위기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위기가 생기면은 지금 이 환율이 1131원에서 1200원 넘어서 1500원, 2000원까지 가겠죠. 대략 여기 곱하기 2에서 뭐 2200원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국제금시세는 고정을 하고 나서라도 환율의 상승만으로도 금값이 2배 이상 상승하는 거예요. 그리고 국제금시세가 같이 오르고 환율도 같이 올랐다. 이럴 때는 2배로 오르는 거예요. 이럴 때는 급등하는 이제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이 실제 이제 이거 금시세를 형성하는 거에 대해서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봤고요. 요거를 통해서 이제 실물금에서 어떤 제품들이 있고 주로 어떻게 거래가 되는지 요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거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보통의 이론적으로 금을 공부를 하고 사고 파시는 분들이 실물금을 하면 그 차이가 굉장히 사고 나서 많은 수익이 발생돼야, 예를 들어서 몇 퍼센트 이상이 상승돼야, 뭐 이론적으로 따지면 부가가치세 10%, 유통마진 5, 6%를 제외하고 자기가 산 기준 시점에서 15%, 16% 이상이 돼야 수익이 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마지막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거는 실물금을 안 다뤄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나중에 그런 비밀들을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고요. 지금은 자리를 이동해서 실물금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